에코프로에 대해서는 기존에 들었던 매수세가 그냥 아예 멈춘 상황이에요. 거의 관마, 주가가 흘러내리도록 지금 거의 방치한다고 볼 수 있겠고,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2차전지 종목들, 특히 양극재 기업들 value 뭐 2030년까지 반영했다 이런 것들은 믿지 마시고, 그리고 1년 전만 해도 지금 실적 컨센서스가 지금 다 절반 이하였잖아요. 또 바뀐다니까요. 주가 빠지면 노이즈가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더 빠질 거 걱정 나오고 온갖 얘기들 약재들이 막 쏟아지거든요. 그럴 때 잘 버티셔야 돼요. 주가 위치로는 거의 바닥권에 왔다라고 그렇게 좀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그 하락을 멈춰 돌아서는 게 중요한데 뭐 머지 않았다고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 빠진 종목들은 일단은 뭐 숏스퀴즈 이후에 이제 단기 overshooting이 좀 나왔고요. 여기에 따른 차익 매물이 일단 발생했고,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문제에 걸렸던 분들이 좀 차익을 좀 일찍 하신 분들 좀 있는 것 같고요. 7월 26일부터 해서 지금 공매 공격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MSCI 편입 당일날 이거 UBS를 포함해서 패시브 자금이 이제 MSCI 자금이 1조 들어왔는데 9천억 정도로 동시호가에 공매도 치는 모습들이 나타나서 최근에 공매도 잔고가 급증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공매도 쪽에 총 공격이 좀 들어오는 상황이고, 그에 따른 각종 뉴스라든가 노이즈들이 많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주주들 중에서 일부 좀 포스코홀딩스로 좀 이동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좀 일부 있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어제 아침이랑 오늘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 프로 FTSE 글로벌 지수 세계 편입된 얘기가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All World 지수, 샤리아, multinational 지수 편입된 거는 글로벌 지수 편입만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All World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달에 편입됐던 그 ET100과 ET50과는 좀 다르게 거기는 이제 환경 관련 매출이 높은 기업을 뽑은 거고, 이거는 전 세계 전 섹터를 포함해서 그 내에서 선정된 거라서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샤리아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슬람 종교법 위배되지 않으면서 재무 건전성이 높은 기업을 편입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multinational 지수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기업이 속해 있는 대륙 밖에서의 이윤이 30% 넘어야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라 보는 거는 3분기 양극재 기업들 실적 둔화 우려죠. 이렇게 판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실적이 좀 컨센보다 미치지 못하지 않겠냐. 수출 데이터가 좀 그런 걸 말해줬고, 그래서 그 양극재 기업 같은 경우는 주가를 나중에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수출액 데이터랑 거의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출액이라는 게 이제 판가랑 수량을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수출액이 데이터가 우상향하게 되면 주가도 우상향하게 되고, 떨어지면 주가도 같이 이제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수출액 데이터 잘 체크해야 되겠고, 그리고 보통 8월 달에는 테마주 장세인데 이번에는 이제 초전도체라든가 맥신이라든가 로봇 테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셌고요. 그리고 AI는 이거 테마로 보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실적이 아직은 나오지는 않지만 매출은 성장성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높긴 한데 그게 워낙 세다 보니까 여전히 9월까지도 좀 연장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외 종목들이 조금 좀 부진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 주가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K배터리라든가 2차전지에 대한 그 비관론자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라서 굉장히 투자 심리는 불안하죠. 그렇게 되면 이제 좀 장기 흔들리게 되면 당연히 팔게 되고 수급 이탈이 나오게 되는데, 다만 이제 2차전지 종목은 아직은 이제 에코프로 빼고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거든요. 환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에코프로가 먼저 좀 들어온 상황인데, 최근에는 공매도가 들어오는데 에코프로에 대해서는 기존에 들었던 매수세가 그냥 아예 멈춘 상황이에요. 거의 관마, 그러니까 주가가 흘러내리도록 지금 거의 방치한다고 볼 수 있겠고, 이유는 이제 노이즈도 있고 그리고 공매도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디까지 하나 좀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2차전지 공매도 대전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확실히 여기 에코프로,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홀딩스, 에코프로 BM, 포스코 퓨처 이 다섯 종목이 공매도 잔고 상위 다섯 종목이거든요. 다 2차전지에 몰려있고, 그리고 공매도 비중 같은 경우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 저 약간 분홍색 같은 경우가 외국인이고 짙은 빨간색이 이제 기관인데, 대체 코스피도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70%, 기관이 한 30% 정도 평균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대략 60에서 70%, 기관이 한 40에서 30%, 40% 가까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코스닥 쪽에서는 기관들이 좀 더 공매도를 많이 치는, 저기 에코프로라든가 에코프로 BM은 코스닥 종목이지 않습니까? 코스닥 1, 2 종목에 많은 있기 때문에 저게 뭐 납득이 되겠죠. 뭐 헤지 목적도 있을 것이고요. 뭐 롱숏 전략에 의한 것도 있을 것이고, 뭐 시장 조성자에 있는 것이고, 공매도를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또 뭐 여러 가지 자기 포지션에 따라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이제 공매도 뭐 순 기능도 있다고 이렇게 하는데, 뭐 사실 주가를 하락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너무 고평가된 거에 대해서는 그걸 또 수익을 또 내는 수단 중에 하나라서 자체로 이제 뭐 이렇게 나쁘다 아니다 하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다만 이제 지금 진행되는 형태가 이제 불법 공매도 이런 게 문제거든요. 무차입이라든가 그리고 불법적으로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좀 가장 좀 문제라서, 이게 이제 전산화가 된다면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전산화가 안 되고 다 수기로 지금 하기 때문에 차입 공매도를 해도 이거에 인해 상환해 버리면은 문제가 안 되니까 불법 공매도, 무차입 공매도가 있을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2차전지 투자하신 분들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많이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셀트리온이죠. 이거 셀트리온 차트인데요. 저게 이제 여기 그 앞에 장대양 뭐 쫙 뽑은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저기 부분이 쇼스키 터진 자리고요. 2018년도 고점을 넘어서 터지면서 쭉 급등한 자리가 지금 쇼스키 터지면 저렇게 올라간 거고, 그 위에 조정받고 다시 올라간 거는 이제 코로나 때 코로나 치료제 이런 이슈로 좀 올라갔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2011년도 그래서 2000 대략 14년도 이 박스가 상단을 15년에 뚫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1차 발생을 했고, 그리고 다시 조정 받고서 한 번 더 튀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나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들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장대 좀 크게 나오기 전 그 정도 느낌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테슬라 사례입니다. 테슬라. 이게 이제 여러 공매도들이 많이 도전했다가 다 그 숏 스퀴즈 당한 사례거든요. 보시면은 저기 이제 한번 숏 스퀴즈 터져가지고 쫙 급등 나왔죠. 가장 앞에 부분 쭉 올라와서 그리고 나서 쭉 뺐습니다. 뺀 자리가 처음 급등 나와서 했을 때 그때까지 뺀 거예요. 그리고 저걸 살짝 깼어요. 이전 고점을 살짝 깬 자리까지 눌러놓고선 다시 이렇게 치고 가는, 치고 해서 숏 스퀴즈 터지고 눌렸다 한 번 더 터지고 이런 그림인데, 지금 그 에코프로라든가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BM, 특히 에코프로 BM과 포스코 퓨처엠은 저 지금 조정 장대양봉 있었잖아요. 저 십자 밑에 거기를 그 깬 자리, 요 정도까지 지금 조정 받은 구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보시면 되겠고, 에코프로랑 포스코 홀딩스는 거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에코프로 BM이랑 양극재 기업도 지금 걔네들이 좀 더 강한 편이죠. 조정을 좀 덜 받았기 때문에 양극재 쪽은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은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제 덜 빠진 쪽 홀딩스랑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좀 더 지금 타겟이 되는 것 같아요. 공매도 공격도 많이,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갑자기 좀 빠졌는데, 이것도 얼추 이제 가격적으로는 빠진 만큼 빠졌어요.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DMI 플러스가 지금 5까지 떨어져가지고 ADX DMI 플러스 지표를 보면은 0에서 100까지 있는데 10 아래 특히 5까지 떨어진 거는 굉장히 낙폭 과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구간에서는 언제든지 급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잘 버티셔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겠고, 지금 2차전지 쪽의 구간은 저 이제 1차 쇼 터져서 전저점까지 터치하는 저 정도 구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를 대해서 우리가 뭐 대비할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걸 대비는 쉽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공매도가 직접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사실 명분이 되게 중요한데 왜 빠졌는지, 그러니까 기업에 문제가 생겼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정말 산업에 문제가 생겼는지, 그런 게 아니면 그냥 버티는 게 맞는 거죠. 내가 이제 이런 거를 견딜 수 없으면은 빨리 뭐 털어야겠지만은 산업과 기업에 대한 분석이 되고 그리고 장기 투자할 수 있고 견딜 수 있으면 견디는 게 맞는 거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갖고 있는 계신 분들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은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견뎌내셔야죠. 그리고 아까 제가 그 테슬라 차트 보여드린 이유가 숏 스퀴즈 터지고 나서 그 돌파했던 그 전저점, 그 전고점을 깬 자리까지 왔거든요. 지금 딱 에코프로비엠과 포스코퓨처 이런 양극재 기업들이 그 자리예요. 그 양극재 지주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그 정도가 떨어지지 않은 것 뿐이고, 그래서 주가 위치로는 거의 바닥권에 왔다라고 그렇게 좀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언제 돌아서느냐, 요게 그 하락을 멈춰 돌아서는 게 중요한데 뭐 머지않았다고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을 좀 제한돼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그 올해 장비 쪽은 뭐 수주 모멘텀도 있는데 양극재 쪽도 우리 연말 수주 모멘텀도 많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올해가 될지 내년 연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LG 엔솔 간의 에코프로 BM 간의 계약 얘기도 있고, 그리고 지금 배터리 기업들의 capa상 그 지금 양극재 기업들이 대규모 수주 사이클 도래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수주 모멘텀들이 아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큰 반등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LG 엔솔과 에코프로 간의 양극재 협업 행보에 대해서 나왔고요.
에코프로비엠이 그 NCMX 양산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런 거 쓰는 거는 엔솔밖에 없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애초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엔솔과 기타 업체들한테 납품하기 위해서 NCMX를 개발을 한 것도 있어서 이게 되게 규모가 좀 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주가가 이제 지금 바닥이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그 수출 데이터랑 이제 2차전지 기업의 이제 주가의 비교인데, 여기 이제 양극활 이제 수출액 데이터거든요. 여기 이제 세종 데이터라는 곳에서 만든 그 자료를 좀 가져왔는데요. 지금 최근에 양극재 판가 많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광물 가격으로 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Q는 지금 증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곱하니까 이제 그 전체 물 수출액은 좀 그 7, 8월 달에 반등이 좀 나온 거예요. 박스를 빨간색으로 친 게 지금 수출액이 쫙 급증하고 있잖아요. 저희 보시면. 근데 저게 2022년도 라인이고요. 그리고 올해 좀 더 연초에 그 상반기 올라갔다가 수출액 데이터가 조금 조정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하반기랑 내년에 더 올라가겠죠, 당연히. 파가 올라가고 수출도 증가하니까. 근데 저 그림이랑 옆에 에코프로 BM의 주봉 차트거든요. 그냥 느낌 봤을 때 이게 차트가 거의 비슷해요. 저기 58만 원까지 간 거에 overshooting을 좀 빼고 나면은 모양새가 상당히 비슷하고, 그리고 수출 같은 경우도 판가도 3분기가 저점으로 좀 보는 상황이라서 하반기에 4분기 때 또 반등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주가는 이제 3분기 실적 부진에 대해서 충분히 가격적으로 반영이 얼추 된 거고, 이에 따라서 이제 4분기 때 수출 데이터 올라가면은 주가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얘기는 지금 양극재 기업들의 valuation이 지금 미래 뭐 7년 2030년까지 땡겼다, 이게 말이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지금 저 수출 데이터의 그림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거고, 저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2022년도 부분인데 저렇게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에코프로 BM의 주가가 작년에 떨어졌어요. 영업이익률이 230% 정도 증가를 했는데 주가 빠졌어요. 그러면 이제 그만큼 올라가도 상관없잖아요, 주가가. 실적이 230% 올라갔으면 주가도 250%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오히려 하락을 했거든요. 그 각종 노이즈로 인해서. 그게 올해 연초에 바로 반영이 된 겁니다. 요 올해 초부터의 저 차트 모양과 저 양극재 수출액 데이터 이 차트 모양 거의 흡사해요. 그러면 저걸 봤을 때는 양극재 기업들은 월간 또 분기당 실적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인다. 안 좋으면 조정받고 좋으면 더 올라가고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이거는 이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코프로도 보면은 작년에 영업이익률이 대략 670%인가 뭐 700 정도 올랐는데 주가 빠졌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저 80만 원 있는 쪽 라인이 딱 그만큼 반영된 거고요. 그리고 2019년도에 대비해서 작년에 영업이익이 뭐 1194% 보이게 했는데, 그러니까 뭐 그렇게 원래 올라갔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작년에. 근데 주가 빠졌기 때문에 그게 올해 연초 한 번에 반영이 됐고, 그리고 저 넘어선 82만 원을 넘어선 구간에서는 올해 실적 부분이 반영됐는데 올해 상반기보다는 에코프로의 추정 실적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명분상으로는 좀 에코프로 BM의 실적 추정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다만 지금의 하락은 좀 인위적으로 누른 감이 없잖아 있다. 그 공매도에서. 그리고 장중에도 보면은 특정 증권사에서 특히 삼성증권에서 에코프로 같은 거 매매하는 거 보면은 처음에 매도 쫙 했다가 많이 빠지면 도로 뭐 2, 3만 주 샀다가 좀 올렸다가 또 오르면 매도 또 이럴 때 반복하면서 이렇게 눌러가면서 물량을 롤링을 하면서 지금 인위적으로 좀 주가를 누르거든요. 그게 억지로 주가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나중에 튈 때 세게 튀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지금 잘 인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아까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이제 뭐 valuation 이런 것들 안 믿는 이유 중에 하나가 2022년도만 해도 1분기만 해도 에코프로 BM 매출 컨센서스가 2조에서 3조였어요. 그 작년에. 그리고 올해 4조, 내년에 6조 정도 해서 컨센서스가 대체로 형성이 됐었는데, 그때 얘기했던 게 에코프로, 그러니까 양극재 종목들 value 3년 땡긴 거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작년에 매출이 에코프로 BM이 5조 3천억, 올해 한 8조에서 10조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러면서 그 3년 땡겼단 말이 사라졌어요. 사라졌다가 올라가니까 갑자기 또 뭐 2027년, 2030년까지 value 땡겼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결과적으로 에코프로 BM과 에코프로가 작년에 영업이익이 한 3배에서 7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딱 그만큼으로 연초에 올라갔어요. 4월까지 올라간 게 딱 그만큼 올라간 거고, 그리고 2021년도 실적 대비해서 올해 상승폭 생각하면은 뭐 에코프로 한 10배, 11배 정도 되고, BM도 그 상승폭만큼 올라갔는데 숏 스퀴즈 터지고 나서 약간 overshooting 발생한 거예요. 에코프로 BM이랑 에코프로도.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overshooting에 따른 차익과, 그리고 또 이제 3분기 실적이 좀 부진하고 실적 전망치 하향에 따라서 이것도 반영된다. 그게 이제 수급까지 포함된 이슈라 볼 수 있겠고요. 실적 반등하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보급률이 한 50% 정도 되는 시점인데, 그게 한 2027년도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반영이 좀 만약에 좀 된다고 하면은 주가의 고점은 한 2025년에서 2026년도 정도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좀 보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면은 배터리 기업들 capa라든가 양극재 기업들도 2025년부터 capa가 갑자기 많이 급증해요. 다 맞춰져 있어요. 전기차 기업들의 신차 양산도. 그래서 2025년도가 전기차 시대의 가장 성장률이 되게 높은 그런 불꽃이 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보고 그때 어느 정도 고점이 나고 싶을 때 그때 매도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2025년도와 2026년 사이 정도가 2차전지의 어떤 주가의 피크, 1차 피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또 이제 뭐냐면은 아까 이제 특히 지금 공매도 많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은 공매도가 포지션 다 끝나야지 고점 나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게임스탑 사례가 있었고요. 미국의 게임스탑 같은 경우도 숏 스퀴즈 터져서 막 급등했다가 공매도가 포지션 다 청산한다고 하면서 그때부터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걸 이제 투자 자체는 2025년도로 보겠지만은 이 단기 지금 좀 더 보다 짧은 기간에 주가 고점은 요 공매도 포지션이 청산되는 시점이 단기 고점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고, 이거는 이제 숏 스퀴즈가 발생했을 때 전제했을 때인 거고, 지금은 이제 대장주가 사실 에코프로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이 못 가면 못 간다고 지금 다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공매도도 거기다 집중돼서 지금 공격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래 시가총액 더 많은 종목이 공매도가 많아야 되는데 에코프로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대장인 거예요. 그래서 그간의 전쟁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공매도 쪽의 공격이 좀 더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고, 그 전보다 외국계 창구도 더 많아졌고 자금도 크게 들어온 상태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걸 이제 버티는 사람들 쪽 입장에서는 좀 이탈이 좀 많은, 좀 제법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에코프로는 5월부터는요 개인들의 종목이 아닙니다. 그게 이제 5월 말부터 보면은 개인들이 2조 이상 그 매도를 했고 외국인이 이 정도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은 다 올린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7월 26일 전에는 이제 영국 자금 숏스퀴즈 당한 쪽에서 이렇게 올렸고, 그 이후에는 이제 장기성 자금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외국인들의 그 누적 수급이 좀 멈췄어요. 그러니까 막 빠지도 않고 옆으로 약간 누운 상태라서 좀 관망을 하고 있고, 여전히 공매도는 계속 발생하니까 이제 주가는 빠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뭐 천년만년 계속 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오래갈 이슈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2차 전지를 선택했던 이유 중 하나가 일단은 해자가 있고 기술적인 그리고 전 세계 탑급에 있고, 그리고 중국보다 경쟁력이 높죠. 그리고 이제 갑에 위치해 있는 기업들, 비즈니스 위치에서 앞단에 먹이사슬 상단과 갑에 있는 기업들을 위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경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중국보다 월등하게 앞서 있으면서, 그리고 중국이 쉽게 따라오지 못하는 분야, 특히 이제 그게 양극재 쪽이 그게 제일 강하고 배터리 쪽이고요. 미국의 정책 지원을 받는 쪽이고, 앞으로는 그 보조금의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한 것도 결국 보조금 때문이고, 유럽이라든가 특히 미국이 급성장할 수 있는, 특히 미국이 급성하는 이유도 보조금, 반도체도 그렇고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보조금을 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가 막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조금의 시대인 만큼 보조금이 많이 들어가는 쪽에 산업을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을 사례로 그냥 들은 거잖아요. 그 양극재 수출 데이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더라. 무슨 얘기냐면은 에코프로비엠의 분기 실적 가지고 봐도 똑같아요. 지금의 주가 위치는 실적이 오른 만큼 올랐다가 약간 overshooting 나왔다가 주가 조정을 받아서 실적의 상승의 기울기보다도 지금 주가 낮은 위치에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고요. 이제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2차전지 종목, 특히 양극재 기업들 value 뭐 2030년까지 반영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믿지 마시고, 그리고 지금에 나온 capa도 지금 확정된 게 아니고요. 1년 전만 해도 지금 실적 컨센서스가 지금 다 절반 이하였잖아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였잖아요. 또 바뀐다니까요. 2030년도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바뀔지 모르잖아요. 산업의 성장이 어떻게 더 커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예정된 일정도 있잖아요. 아까 뭐 배터리 기업들의 생산 capa 일정이라든가 양극재 기업들 capa 일정도 봤을 때는, 전기차 생산 일정도 봤을 때는 2025년도를 명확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2025년까지는 일단 가보고 나서 그때 고점 여부를 판단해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조정이 되다 보니까 거의 그 지수도 2개월 정도 지금 조정 받은 것 같은데 많이 힘드실 건데요. 지금은 하락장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상승장에서의 이제 과정에서의 이제 다시 또 금리 이슈도 불고 뭐 CPI 얘기도 불고 하다 보니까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런 것도 잘 견뎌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너무 이제 급등 테마주 쫓으시는 것보다도 그 구조적 성장주에 장기 투자하신 쪽이 장기적으로 계좌 수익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단기적인 시세를 이렇게 고점에서 내가 팔아가지고 저점에 사고 이걸 좀 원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하시는 분들 보면은 뭐 잘 하신 분들 좀 드물고 좀 있으신 분들 계시는데 거의 드물고 생각보다 얼마 떨어지지 않는 가격에 대부분 재매수를 하게 되고 오히려 내가 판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매수하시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제가 아까 2025년 정도까지는 투자를 이어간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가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좀 견뎌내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큰 과실을 이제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이렇게 장기 투자 위주로 하시는 게 지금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이제 포트를 한 군데 너무 너무 몰아버리게 되면은 좀 그러니까 그래도 좀 몇 종목을 좀 나눠서 분산 투자 좀 하시고, 그리고 신규로 만약에 하시는 분들은 자금을 최대한 나눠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방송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조정받을 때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지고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금을 좀 쪼개서 하시고 이미 다 태우신 분들은 지금 버텨야죠. 지금 그렇게 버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더 떨어질까봐 여기서 팔아가지고 더 떨어지면은 사겠다 하잖아요. 안 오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많이 빠졌을 때는 이게 내가 더 떨어질까를 걱정하기보다도 언제 반등 나올지를 기다리는, 일단 지켜보시는 게 맞고요. 올라가서 overshooting 나올 때, 그럴 때는 좀 여기서 더 갈지보다도 그럴 때 이제 좀 줄여볼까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맞지, 다 떨어져서 여기서 뭐 더 떨어질까 봐 걱정해서 뭔가 대응을 하겠다고 하면은 그게 패착일 수 있습니다. 며칠 만에 올라갈 종목 이런 거 자꾸 찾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순환매 자꾸 찾는 거, 이런 이벤트 때문에 뭐 이번 추석 중추절에 중국 관광이 많이 오니까 중국 관련 종목들 이번 해볼까, 그렇게 이벤트 따라 event driven 전략이 이렇게 딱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맞을 때도 있지만은 물렸을 때 이벤트 끝났을 때 들고 있으면은 물려서 그게 잠깐 해보려고 한 게 2년 3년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테마 쪽에서도 이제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너무 이제 그 성장성만 보고서 하기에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대감이 반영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검증의 단계가 필요한 단계가 있는데, 실적을 받침되지 않는 종목들이 어떤 성장성이라든가 어떤 모멘텀으로 올라갔을 때는 그 너무 열광할 필요 없이 좀 그것도 차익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2차전지 쪽에서는 지금은 이제 센티가 많이 안 좋아요. 주가 빠지면 다 그렇거든요. 주가 빠지면 노이즈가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더 빠질 거 걱정 나오고 온갖 얘기들 약재들이 막 쏟아지거든요. 그럴 때 잘 버티셔야 돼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이제 공부가 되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왜 미국을 중심으로 봐야 되는지 그걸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IRA법이라든가 CRA법, 그리고 왜 광물과 양극재 기업들을 중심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런 것 다 이해가 되시면은 뭐 이런 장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IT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IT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